아, 왜긴요. 오늘 온다고 했는데 안 온다고 한 적 없어요.
신발 선물로 여심 저격에 성공한 슬기로운 의사생활의 안치홍 역을 맡은 배우 김준한의 이야기입니다. 천구백팔십삼 년생으로 올해 나이 서른여덟 세인 김준한은 놀랍게도 데뷔는 배우가 아닌 가수입니다. 이천오 년 방영한 드라마 쾌걸춘향의 오에스티로 유명해져 십오 년이 지난 현재까지도 많은 남성들의 노래방 애창곡인 응급실을 부른 밴드 izi의 드러머 출신입니다. 응급실이라는 불멸의 히트곡을 발매한 이후 꽃길을 걸을 거라 생각했지만 활동이 잠잠해지는데 이는 회사와 문제가 생겨 한국에서 활동할 수 없게 돼 어쩔 수 없이 일본에서 활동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izi는 그마저도 잘 풀리지 않았고 결국 김준한의 가수 활동은 흐지부지되며 군 입대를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군에서 앞으로의 깊은 고민 끝에 평소 하고 싶었던 연기를 해봐야겠다 싶어 남들보다 늦은 나이인 스물여덟 살의 나이로 본격적으로 연기 공부를 시작하게 되는데 밴드 드러머에서 연기자로 전향하는 과정은 결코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생활을 해결하기 위해 백화점에서 화장품을 나눠주는 알바도 하고 연기를 하면서도 드럼 세션도 병행하며 음악 일도 함께했습니다.
완전 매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진짜 최고의 알바.
그럼에도 그는 연기에 대한 꿈을 늘 간직했고 차근차근 독립영화에 출연하며 배우로서 나아갔습니다. 마침내 이천십칠 년 현빈과 유해진 주연의 영화 공조로 상업영화에 데뷔하게 되었습니다. 같은 해 여름, 과거 밴드 시절 힘들기만 했던 일본에서의 활동이 김준한에게는 엄청난 기회로 다가옵니다. 일본에서 활동하던 시절 일본 예능을 보며 일본어를 공부하는 데 재미를 느꼈고
재밌구만 재밌어.
그로 인해 김준한은 기본적인 일본어 의사소통이 가능했던 것입니다. 마침 영화 박열의 이준익 감독은 일본어를 할 수 있는 배우를 고민하고 있었는데 이때 김준한의 이미지와 일본어 실력이 극중 다테마스 역과 딱 맞아떨어져 영화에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이 영화에서 김준한은 다테마스 역을 완벽하게 소화하며 배우로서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 덕에 대종상 영화제에서 남자 신인상 후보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아쉽게도 청년경찰의 박서준이 신인상을 수상했지만 이를 계기로 본격적으로 대중들에게 이름을 각인시키게 됩니다. 이후 자연스럽게 영화, 드라마 가리지 않고 그의 필모그래피가 점차 늘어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박열에서의 인연으로 다시 한번 이준익 감독의 부름을 받고 영화 변산에 출연하게 됩니다.
너 이름 뭐라 그랬지? 너 나하고 일 하나 같이 하자.
변산에서는 야비하면서도 찌질한 기자 역으로 연기 변신에 성공하게 되며 호평을 받았습니다. 같은 해 일본 정부에 당당히 맞서 관부재판을 이끈 사람들의 뜨거운 이야기 영화 허스토리에서 이상일 변호사 역을 맡았고 마침내 이천십팔 년 한중국제영화제에서 남우조연상을 수상하는 영광을 누리게 됩니다. 이 시기에 엠비씨 드라마 시간에서 첫 주연으로 캐스팅되어 드라마의 키를 쥐고 있는 옴므파탈 변호사 연기를 선보였고, 다음 작 봄밤에서는 한지민을 두고 국민 남자친구 정해인과 신경전을 벌이며 집착의 끝을 보여준 권기석 역을 맡아 현실적인 연기를 안정적으로 선보이며 안방극장에도 연착륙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화제의 드라마 슬기로운 의사생활에서 육사 출신의 늦깎이 신경외과 레지던트 안치홍 역을 맡으면서 최송아를 짝사랑하는
오늘도 신고 오셨네요?
뭘?
러브라인으로 많은 시청자들을 설레게 하고 있습니다.
제가 선물한 신발이요.
지금도 김준한은 헐리우드 진출이라는 꿈을 위하여 바쁜 와중에도 틈틈이 영어 공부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보다는 조금 편하게 편하게 살고 있으니까 행복했다.
길고 고된 무명 생활을 끝마친 김준한, 그의 진짜 활약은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저녁 또 만났고 고생 많았다. 잘하고 있으니까 좀 더 하자. 김 샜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열 번쯤 하면 나아지려나.